카네기인간관계30가지 원칙. 원칙 18. 상대방의 생각이나 욕구에 공감하라. 인간은 누구나 동정심을 갈망한다. 어린아이는 동정을 받고자 자기의 상처를 보여주고 싶어하며 때로는 동정을 받고자 일부러 상처를 만들기도 한다. 2분 명상. 서로 간의 논쟁을 멈추고 나쁜 감정을 없애주면서 상대방에게 호감을 갖게 하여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게 하는 마술적인 언어가 필요하다면 다음과 같은 말을 한번 해보세요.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내가 당신이었더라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먼저 이렇게 말을 꺼낸 뒤 이야기를 시작하면 화를 내던 사람도 금세 화를 멈추게 됩니다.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한 말이므로 이 말은 진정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이 만날 사람들 중 4분의 3은 동정심에 굶주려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이나 욕구에 공감하면 그들은 당신을 좋아할 것입니다. 아더 아이 게이츠 박사는 유명한 자신의 저서 교육심리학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동정심을 갈망한다. 어린아이는 동정을 받고자 자기의 상처를 보여주고 싶어하며 때로는 동정을 받고자 일부러 상처를 만들기도 한다. 어른도 마찬가지다. 자신의 상처를 내보이고 사고나 질병, 특히 수술을 받았을 때의 이야기를 아주 자세히 설명하려고 한다. 불행에 대한 자기 연민은 실제든 가정이든 간에 모든 인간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감정이다. 원칙 18 Summary. 모든 사람이 원하는 것. 사람들에게 우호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원칙이 있다면 관심이 있나요? 서로 간의 논쟁을 멈추고 나쁜 감정을 없애주면서 상대방에게 호감을 갖게 하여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게 하는 마술적인 언어가 필요하다면 다음과 같은 말을 한번 해보세요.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내가 당신이었더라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생각이나 욕구에 공감해 줄 때 기분이 좋지 않았나요? 열린 마음과 열린 태도는 상대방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많은 분들이 당신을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동정심을 갈망한다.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Move into action. 매월 18일은 우호적인 감정을 갖게 하는 마술 주문을 외워보세요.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날 사용할 마술 주문은 상대방의 생각이나 욕구에 공감해주는 것입니다. 당신은 분명 사랑받게 될 것입니다. 상대방의 생각이나 욕구에 공감하라.